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세상, 그리고 대학 등록금이 정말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해도 등록금이 안 되는 세상, 그래서 공부를 포기하고 좌절해야지 되는 젊은 사람들에 대한 그 고통, 그건 국민이 앞으로 해결해야지 될 한국 사회 중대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. 반값 등록금이 아니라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이 마음대로 공부할 수 있게 국가의 교육정책이 바뀌어야지 됩니다. 그렇게 바뀌기 위해서는 국회, 또 정치하는 사람들, 또 국정을 담당하는, 교육을 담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내, 내 일로 생각하고 심각하게 연구해서 우리 학생들이 좌절하고 또 공부를 못해서 어, 정말 사회에서 이렇게 뒤떨어지는 이런 일이 없도록 다 함께 모아서 이 법 개정을 통해서 반값 등록금 꼭 실현하도록 힘을 모읍시다. 여러분들 너무 힘들고 고생되죠. 나는 공부를 못해서 뒤떨어져서 한국 사회 계급으로 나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. 다 평등한 조건 속에서 자기 능력껏 공부할 수 있는 세상 만드는데 전 뭐 큰 힘은 안 되지만은 여러분들 위로하고 격려하겠습니다.